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에서 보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진행의 이은주입니다. 주말 동안 많이 더우셨죠. 월요일인 오늘도 무덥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이십삼 도 안팎으로 출발해 한낮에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볕이 강해서 체감 온도는 더 오르겠습니다. 가급적 실내에 머물러 주시고 외출하실 때는 양산과 모자, 선글라스와 같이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는 소품들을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내내 별다른 비 소식 없이 하늘 맑은 가운데 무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원주의 역사와 문화를 시민이 직접 기록하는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원주 시민기록단의 원주 도시산책 소식 함께 나눠보고요. 여름방학을 맞아 국가유산 원주향교에서 전통문화예절교실이 열립니다. 리포터 현장에서 만나봅니다. 각 지역과 연결해 영서 남부권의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는 통신원 코너 준비돼 있는데요. 오늘은 영월군 통신원 연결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이달 강원 지역 기업 업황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강원본부가 발표한 강원 지역 기업 경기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달 강원 지역 기업 심리지수는 구십삼 포인트로 전달보다 사 점 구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또 다음 달 전망지수는 구십 점 일 포인트로 이달보다 영 점 삼 포인트 소폭 상승했습니다. 강원기업의 경영 애로사항으로는 내수 부진과 불확실한 경제 상황, 인력난, 인건비 상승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주시가 자전거 사고로 인한 피해를 줄이기 위해 올해 일억 천만 원을 들여 전시민 자전거 보험에 가입했습니다. 이에 따라 개인이 별도로 신청할 필요 없이 원주 시민이면 누구나 자동으로 가입됩니다. 적용 시점은 오는 팔월 일일부터인데요. 이에 따라 시민들이 자전거를 타다 사고가 날 경우 보장 범위 안에서 진단, 입원, 위로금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평창군 인구가 사만 명대 아래로 감소했습니다. 평창군은 지난달 말 기준 인구는 삼만 구천구백육십삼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평창 인구는 올해 오월에는 사만 열한 명이었지만 처음으로 사만 명대가 무너진 것입니다. 평창군은 고령화와 청년층 이탈이 가속화되면서 인구가 계속 줄고 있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역사는 현재와 과거의 끊임없는 대화라는 말이 있죠. 글과 사진, 또 영상, 그림, 문화기획 등 다양한 방식으로 지역을 탐색하고 새롭게 조명하는 도시기록 프로젝트가 원주에서 진행될 예정인데요. 바로 원주시민기록단의 원주 도시산책 프로젝트입니다. 강원 아카이브 사회적 협동조합의 김시동 대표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죠. 대표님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시민기록단 김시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에 앞서서 원주 시민기록단과 아카이브 원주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네. 저희 올해 시작하는 원주 시민기록단은 그, 그 원래 이천구 년부터 원주에서 도시기록 프로젝트라고 하는 시민 참여형 기록 활동이 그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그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그 진행해온 그 도시기록 프로젝트라는 그 프로젝트를 통해서 지역의 어떤 삶의 문화, 역사와 일상을 기록하는 그, 그런 그 활동을 했고요. 그런 활동의 시작들이 곧 기록문화축제라든가 이런 것들로 이어져 왔습니다.
예.
그 이천십팔 년까지 시작했던 그 도시기록 프로젝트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 지금 시작하고 있는 원주 시민기록단의, 어, 지역 기록 활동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원주 시민기록단의 역사가 이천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꽤 역사가 그래도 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원주 도시, 네, 원주 도시 산책은 원주 시민기록단의 아카이빙 원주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올해 새롭게 시작이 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떤 취지로 기획이 됐는지 알려주실까요?
아, 네, 저희들이 이천십팔 년까지 그 도시기록 프로젝트를 통해서 많은 성과를 내고 또 지역의 역사와 문화, 또 지역 일상의 삶을 기록하는 활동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었다가 잠시 멈추었었습니다.
예.
그 이후에 다시 그 시민기록단이라는 그 새롭게 시작하는, 어, 그런 기록단의 활동을 통해서 원주 도시 산책이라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어, 올해 시작하는 원주 도시산책의 첫 번째 주제는 원주천 물길을 따라 걷는 도시의 시간이라고 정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원주천을 따라서 걸으며 지역의 어떤 도시의 역사, 또 원주천의 생태와 환경, 또 마을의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그 지역의 이야기를, 어, 그 주민들과 함께 공유하고 또 그것을 또 지역사회와 함께 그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하고자 준비했습니다.
그렇군요. 원주천 물길을 따라 걷는 도시의 시간이라는 주제를 선정하셨는데 세부 프로그램 운영 계획은 아직 나오진 않은 걸까요?
어, 저희들이 이제 그 전체적인 과정은 진행되는 것이 나와 있는데요.
네.
어, 혹시 그 아나운서님은 원주천의 발원지가 어딘지 아세요?
원주천의 발원지가 어딜까요? 원주 아닐까 싶은데.
<laughs> 네, 네, 원주천의 발원지는 이제 판부면 치악산 금대계곡이라고, 아, 예, 치악산에서 남대봉에서 시작되는 원주천의 이야기를 저희들이 따라가고자 시작을 했습니다.
<laughs> 네. 한, 아, 예.
보통 우리가 익숙하게 살다 보면은 어떤 내가 살아가는 곳에 있는 것들을 소중하게 바라보지 못하고 잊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원주천에서부터 호저면 주산리까지 섬강을 만나는 이십오 킬로미터의 어떤 국가 물길을 시민들이 함께 따라 걸으면서 마을의 역사, 삶의 이야기를 듣고 기록하여 어, 원주의 도시 기억 지도를 그려가는 그런 일상 아카이빙 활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어, 저희들이 쭉 그 팔월부터 매월 첫 번째 일요일을 답사 일정으로 정하고 연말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원주천에 시작되는 금대계곡에서부터 영원사와 영원산성, 그리고 금대리의 백척절교와 또아리굴, 금대리 마을, 또 신촌댐, 또 원주 도심으로 들어오면은 봉천과 무위당길, 배말과 또 정지뜰, 원주역 급수탑, 호저면 주산리까지 그 섬강을 만나는 그 지점까지 주민들과 또 전문가들이 함께 걸으면서 지역의 역사를 같이 공부하고 배워나가는 또 가벼운 어떤 일상 아카이빙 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만 설명 들어도 원주의 중요한 곳들은 다 언급이 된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이렇게 수집된 기록물은 어떤 형태로 활용될 예정인지도 알려주실까요?
네, 예전에 저희들이 도시기록 프로젝트를 할 때도 지역의 기록문화축제라고 하는 성과물을 공유하고 또 지역 읽기라는 트랙, 트래킹 프로그램을 함께 했는데요.
예.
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조금은 그거하고 달리 또 변화를 준다면 시민기록단들이 활동한 자료들을 통해서 시민기록문화축제는 같이 하면서 뭐 도시산책 발간, 또 전시, 또 원주의 또 기억 지도를 제작한다는 그런 어떤 콘텐츠로 활용할 계획이고요. 또한 그 기록단이 활동하는 모습들을 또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서 항상 그 공유하고 또 장기적으로는 또 아카이브 원주 플랫폼이라는 그 아카이브 시스템 구축을 통해서 원주의 과거와 현재의 기록을 볼 수 있는 시민 아카이브 서비스를 함께 준비해 볼 생각입니다.
그렇군요.
자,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고 해주셨는데 앞서서 아카이빙에 대한 경험이 없는 분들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참여자들에게 어떤 지원이나 교육이 제공되는지도 알려주시죠.
네, 뭐 아카이브, 뭐 archiving 하니까 상당히 어렵게 접근하시기도 하는데요.
네.
조금 편하게, 어, 원주를 조금 더 알고 싶은 분, 또 우리의 마을을 기록하고 또 싶은 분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냥 편하게 동네 마실 도돌듯이 편하게 길을 걸으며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기쁨이 필요한 분은 누구나 가능하고요. 너무 어려워, 용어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또 어려워할 필요 없이 우리 마을의 이야기를 걸으며 기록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기록단에 참여하는 분들께는 저희들이 조금의 기본적인 그 학습은 함께 하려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지역 아카이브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또 공동체 기록의 필요성이라든가 또 원주천의 환경과 생태, 그리고 우리 땅의 역사 읽기, 또 사진 기록과 글쓰기 등 기록 답사 활동에 필요한 학습의 기회를 좀 만들어서 함께 공부하는 모임도 계속 꾸준하게 준비해서 추진할 계획입니다.
예. 뭐 지난 몇 년간 지역 주민 주도의 아카이빙이 활성화되면서 뭐 이제는 많은 분들이 기록의 중요성이나 아카이빙 활동의 의미를 알고 계실 텐데 그래도 앞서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아카이빙이라는 용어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어려워 말라고 하셔도 네, 이 시간을 통해서 그 정의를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역을 기록으로 이렇게 남기는 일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도 청해 듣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어, 네. 아카이브는 한마디로 그 지역의 정체성, 공동체의 기억을 담는 그릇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기록하고 보존하는 아카이브는 단순한 과거를 넘어서 오늘의 우리의 삶을 이해하고 미래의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그 사회적 자산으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러한 것들이 시민의 힘으로 수집되고 활용될 때 다시 사회 속에서 문화적 자원으로 활용되고 또 빛을 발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다양한 지역의 아카이브 자원들이 모이면은 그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역의 어떤 문화 관광 콘텐츠라든가 전시와 출판 등 어떤 로컬 콘텐츠의 활용으로 또 이어지는 그러한 어떤 그 중요한 가치가 있는 우리의 기록 문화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예.
그러한 어떤 도시 성장의 어떤 문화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출발점에 또 기록이 있고 아카이브가 있다는 것에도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의미 있는 활동을 또 시민기록단이 하는 거잖아요. 원주의 역사와 문화를 직접 기록한다는 점에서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 그럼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시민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으실까요?
아, 네. 저희들이 뭐 거의 이 저희 원주 시민기록단은 완전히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후원으로 이제 운영되는 그 단체고요.
예.
그래서 대부분의 시민들께서 뭐 편하게 내 주변의 어떤 기억과 도시의 재발견이라는 어떤 그런 기록, 기록의 감수성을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는 그런 기회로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서 이 기록을 조금 어려워하지 마시라는 의미로 기록의 즐거움, 기록의 기쁨, 기억하는 원주라는 그런 슬로건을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기록을 조금 즐거운 재미, 재미로 체험하고 일상의 문화로서 행복하게 공유하는 생활문화 프로그램으로 확산될 수 있게 기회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하여 기록 문화의 즐거움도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데 사실상 다른 지자체와는 달리 우리 원주에는 유독 기록 문화와 관련한 뭐 공간 조성이 미흡한 상황이라는 목소리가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아카이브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견해를 청해 듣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오랫동안 archiving 작업을 했고 지역 공동체 기록을 해온 사람으로서 어, 많이 아쉬운 부분이 좀 있긴 있는데요. 어, 전국적으로 사실 현재 공동체 기록과 민간 영역의 어떤 기록 문화 자원을 수집하고 공유하고 사례, 활용하는 사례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특히 원주는 중부권의 중심 도시이고 가장 많은 인구를 보유한 또 생명의 도시이고 경제 도시입니다. 어, 이천 년대 후반부터 혁신도시, 기업도시, 뭐 도시개발 등으로 인해서 변화, 그런 재생 등으로 인해서 도시의 지도가 바뀌고 있는 현실인데, 어, 이러한 상황에서 원주의 근현대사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기록문화의 확산은 너무나 중요한, 어, 시대적 과제라고 봅니다. 어, 원주시도 승격된 지 칠십 년이 되어 있고 원주의 성, 그러한 과정에서 원주의 성장사를 볼 수 있는 근현대 역사문화센터나 역사기록관, 뭐 지역 아카이브 도서관, 도서관 같은 지역의 정체성을 보존하고 공유하는 지식정보 공간에 대한 준비도 정책적으로 좀 추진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어떤 원주 공동체의 가치를 발굴하고 지역의 어떤 자산으로 만들어가기 위한 시민 아카이브 활동이 확산되고 또 그렇게 됨으로 해서 공공의 기록과 민간의 기록이 조화를 이루고 균형이 잡히면서 시민의 역사가 더욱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시민 스스로 참여하고 주도하는 기록 활동의 그 시작이 지역의 역사와 또 시민의 기록관을 만드는 기본 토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계속해서 시민 참여를 독려해주고 계신데 그럼 참여를 원하는 분들은 어떤 경로로 신청하면 될까요?
아, 네네. 저희들이 오픈 채팅방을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오픈 채팅방에서 원주 시민기록단을 검색하시면은, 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고요.
예.
또 에스엔에스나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원주 시민기록단을 검색하시면은, 어, 들어오실 수 있는 경로가 있고 연락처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월 십오일까지라고 했지만 기간과 관계없이 언제든지 신청하셔도 됩니다. 네.
예, 원주 시민 기록단 이름을 기억하면 되겠네요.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지역 아카이브 활동에 관심 있는 시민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간략히 청해 듣겠습니다.
네, 원주 시민기록단의 어떤 시민 아카이빙 프로젝트는 어, 우리 원주의 주인인 우리 원주 시민들이 기록의 주체가 되어서 원주의 어떤 과거, 현재를 이어주는 기억들을 수집하고 같이 활용하는 그런 어떤 시민들의 자발성을 기반이 되는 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들기 위한 또 문화적 기반을 마련하는데 중요한 역할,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기록은 남의 것이 아닌 우리의 일상이고 행복의 조건이라고 생각하시는 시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함께해 주시면서 우리 생활 속에서 만나는 원주, 익숙한 도시를 함께 산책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원주시민기록단의 김시동 대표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여덟 시 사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 원주 전통문화교육원이 여름방학 동안 전통문화 캠프인 향교의 여름 참가자를 모집 중인데요. 자세한 내용 리포터 현장에서 만나봅니다. 추인혜 리포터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고전과 예절을 배우는 이번 여름방학 프로그램이 이제 향교에서 열린다고 해서 더 신선하게 느껴지는데 어떤 취지로 기획이 됐을까요?
네, 원주 전통문화교육원은 국가유산청의 향교 서원 문화유산 활용 사업의 일환으로 옛 유생들이 공부하던 원주 향교를 활용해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실제로 당시 선비들이 공부하던 향교의 명륜당에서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지역의 아이들이 예절과 정신을 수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준비가 됐습니다. 방학을 맞은 지역 내 초등학생 어린이들이 예절과 또 바른 정신을 기를 수 있도록 기획된 건데요. 특히 향교라는 공간 특성을 살려 진행되는 예절 프로그램입니다. 국어, 영어, 수학 같은 교과학습 위주의 공부를 하던 아이들이 방학 동안에는 새로운 교육을 체험할 수 있어서 참가했던 학생들과 또 학부모들의 반응이 좋은데요. 지난주 수요일인 칠월 이십삼일부터 수업이 시작됐고 오늘인 이십팔일부터 이십구일, 삼십일, 그리고 또 팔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매일 일일 체험으로 수업이 이어집니다. 자세한 내용 원주 전통문화교육원 윤주태 사무팀장에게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음, 사서를 배울 때 또 공부하냐고 어렵게 얘기를 하는데 사서를 하고 붓글씨를 한번 써보면서 나 배웠던 거다, 읽어봤던 거다 얘기하는 친구도 있었고, 옛날 공간인 명륜당에서 진행을 직접 하는데 명륜당은 원주 향교에서 실제로 어, 유린들이, 유생들이 예전 공부하던 공간이었는데 그 공간에서 함으로써 아이들도 좀 더 경건한 마음이 갖는 것 같고, 또 놀이를 하면서 신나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통해서도 그냥 놀이가 아니라 놀이를 통해서 순서도 배우고 또 친구 사이에 예절도 배우는 시간이어서 즐겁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현재는 이십팔 일은 마감이 된 상태고 이십구, 삼십 단체가 어, 접수를 받고 있으며 그리고 팔월 오일 날 초등학교 저학년 수업은 마-, 마감이 된 상태고 팔월 사일 그리고 육일, 칠일은 아직 모집이 중에 있습니다.
구체적인 프로그램 내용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일일 예절 캠프 형식으로 진행이 됐는데요. 직접 사서를 읽고 쓰면서 예절을 수련하는 시간이 가장 먼저 진행됩니다.
네.
참가한 아이들은 집중력을 기를 수 있어서 좋았다고 이야기하고요. 또 꽃과 차를 활용해서 차 예절을 배우고 다화 꾸미기를 진행하고 물 위에서 하는 씨름, 또 고노와 같은 전통 놀이를 하면서 생활 속 놀이 예절을 익히는 과정으로 마무리됩니다. 일곱 명에서 열다섯 명 이하의 단체로만 수업이 진행되는데요. 동네나 학교같이 모임에서 단체로 아이들을 모아서 수업을 참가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고요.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원주전통문화교육원의 전화를 통해 접수하면 되는데요. 아이들을 위한 이번 여름 캠프 외에도 지금 교육원에서는 시민들을 위해서 일 년 동안 스물세 개의 정규 과정이 이뤄지고 있는데요. 오는 팔월 사일부터는 상반기에 결원 인원이 있는 프로그램 열 개 과정에 대해서 추가 모집이 진행됩니다. 향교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으로는 전통무용, 도자기, 목공예를 비롯해서 다양한데요. 이야기가 있는 미싱, 바느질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 시민 수강생에게 향교 프로그램에 관한 참여 소감 들어봤습니다.
아, 친구가 같이 가자 그래서 근데 그 친구 아직 지금 네 번째인데요. 예, 재밌어요. 아, 더군다나 그 이야기가 있는 바느질이라 저는 미싱 입문하기 어떨까 좀 궁금했는데요. 재밌어요. 유익하고 좀, 좀 한 번쯤 뭐 환경에 대해서 뭐 기타 등등 생각하면서 미싱도 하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어, 또 향교에 프로그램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지금 오다가 보니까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예.
앞으로 또 참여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아, 네, 좀 보고 시간 맞춰서 계속, 아, 예, 배우고 싶습니다.
네, 원주 전통문화교육원에서 진행되는 이번 프로그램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신청 일정도 정리해 주시죠.
네, 초등학생을 위한 여름의 향기 프로그램은 오늘 칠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 그리고 팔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진행되는데 칠월은 초등학교 저학년, 팔월은 고학년을 대상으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전화로 문의해 보시면 되고요. 또 일반 시민을 위한 정규 강좌는 오는 팔월 사일 신청으로 과목은 원주 전통문화교육원 홈페이지에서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절과 전통의 가치를 지역 아이들이 배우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 소식도 고맙습니다. 추인혜 리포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덟 시 오십이 분입니다. 각 지역 통신원과 함께 영서 남부권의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는 통신원 코너입니다. 영월군 통신원인 세경대학교 병원의료정보과 윤병화 교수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윤병화 통신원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첫 소식 살펴보죠. 영월을 대표하는 여름 축제인 동강 뗏목 축제가 열린다고요?
예, 맞습니다. 어, 지금 한여름인데, 어, 물 대표적인 물축제로 영월의 여름축제인 동강 뗏목축제가 오는 금요일 팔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동강 둔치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네.
예, 영월군은 남한강 상류 지역의 주민들의 생계수단이자 교통수단이었던 바로 이 뗏목 문화를 되살리고자 구십칠 년부터 뗏목축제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한때는 한강을 따라서 한양까지 목재를 실어 나르던 동강의 뗏목은 교통의 발달과 함께 자연스럽게 사라졌는데 그 뗏목을 통해서 삶을 영위해온 사람들의 땀과 애환이 담긴 삶의 흔적을 재현해서 축제로 만들었습니다.
네. 예.
예, 축제 기간 동안에는 뗏목 제작 시험부터 삼국 체험, 그다음에 불꽃놀이, 래프팅 같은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는데 어, 올해 좀 주목할 만한 축제는, 어, 축제 내용 중에 하나는 내 손의 뗏목이라는 전시인데요. 전통 뗏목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공모작을 전시합니다. 사라져가는 문화를 창의적으로 계승하는 새로운 시도입니다. 아무래도 여름철 축제다 보니까 건강도 위험이 있는데 안전으로 해서, 어, 냉방 쉼터, 쿨링 타임, 그다음 음료도 제공하고 있어서 올여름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올해로 벌써 이십칠 회째를 맞이하는 동강 뗏목 축제인데요. 아름다운 동강의 풍경 속에서 사라져가는 우리 전통 문화를 체험하는 귀한 기회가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소식은 영월의 글씨 영월체에 대한 이야기라고요.
아마 생소하실 텐데 영월군이 자체 개발한 공공서체인 영월체가 이천이십오 K 디자인 어워드 finalist로 선정이 됐습니다.
네.
예, 영월체는 영월의 자연과 문화, 정서를 담아낸 손글씨 서체인데요. 곡선은 동강과 서강의 물줄기를, 직선은 선돌과 요선암의 절경에서 따왔고요. 글자의 받침인 리을은 한반도 지형을, 시옷은 뗏목과 나룻배 형상을 담아서 영월의 지역의 상징성을 세심하게 표현했습니다. 아마 사용하고 싶은 계신, 사용하고 싶은 게, 분들도 계실 텐데 영월군 홈페이지에서 누구나 다운로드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예, 한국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영월채 찾아서 무료로 다운로드를 <laughs> 받아봐야겠네요. 영월의 공공서체 영월채 소식이었고요.
네.
자, 다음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요즘 뭐 여름방학이 한창인데 어린이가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난 만큼 아무래도 각 가정에서 돌봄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영월의 돌봄 관련 정책 소식도 알려주실까요?
예, 지금 한참 여름방학이라 맞벌이하는 가정에선 돌봄에 대해서 늘 걱정이 있을 텐데, 이, 예, 영월군에서는 방학 중에 이 돌봄 공백을 막기 위해서 평일 아홉 시까지, 야간 아홉 시까지 야간 돌봄하고 시설 개선을 통해서 돌봄 지원 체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현재 영월에서는 지역 아동센터 열한 개소, 다함께 돌봄센터 한 개소가 운영 중인데 올해는 야간 개장을 통해서 돌봄의 연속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 특히 지역아동센터의 센터별로 한 천삼백만 원 정도 프로그램 운영비도 추가 지원하고 있고요. 하루에 평균 이백 명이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누적 인원은 칠천사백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공사립 아동센터에서도 시설 환경 개선도 이루어져서 어, 이제 새 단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민간단체하고 협력을 해서 맞춤형 돌봄 체계도 함께 구축하고 있어서 안전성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양육 지원하기 위한 지속 가능한 활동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단지 아이를 맡기는 공간이 아니라 건강하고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는 공간으로 거듭난다는 거고요. 여름 방학처럼 돌봄 사각지대에서 영월군의 노력이 더 빛을 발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네, 돌봄 정책 관련 희망적인 소식이었고요. 자, 다음 소식입니다. 산업 현장에서 안전이 가장 중요한데 이와 관련해서 영월에서 현장 근로자들이 참가하는 안전 관련 행사가 열린다고요?
예, 맞습니다. 산업안전보건 골든벨이 아, 이제 칠월 이십구일 내일이죠.
네.
오후 두 시 영월 스포츠파크 실내체육관 골든 실내체육관에서 어, 이 골든벨 대회를 개최를 합니다. 어, 이 대회는 지역의 마흔두 개 기업에서 활동하고 있는 백사십사 명이 참가하는데요. 어, 이 행사를 통해서 이제 현장의 책임의식을 높이고 실질적인 재해 예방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부대 행사도 알차게 기획되고 있는데요. 강원랜드에서는 혈압 체크와 직업 건강 상담, 그다음에 영월 소방서에서는 화재 및 폭발 예방 체험, 심폐소생술 실습도 함께 하고 있는데요. 참가자와 관람객 모두에게 직접 체험을 통해서 안전의 중요성을 각인시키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예, 이외에도 영월군이 웰니스 프로그램 몸말 숨쉬는 영월이라는 프로그램 진행한다는 소식 준비해 주셨네요. 오늘도 알찬 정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경대학교 윤병화 교수와 함께했고요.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칩니다. 기술 조원재, 구성 황진영, 진행의 이은주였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